방탄소년단 슈가가 싸이의 구 집 앨범 타이틀곡 댓댓에 참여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슈가는 프로듀싱을 비롯 피처링, 오 분의 뮤직비디오 중 이 분 이상을 참여하는 뮤직비디오 분량, 그리고 처음 선보이는 타가수의 틱톡 챌린지까지 싸이의 댓댓에 진심을 표하고 있습니다. 모든 것들이 화제가 되고 있는 상태이지만 이 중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건 뮤직비디오에 나타난 슈가의 의상, 브로치입니다. 슈가의 의상에는 장미꽃, 음표, 체크 등 다양한 브로치가 달려있는데요. 감과 바게트빵 모양의 브로치가 특히 슈가 팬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. 이것은 다시 말해 감과 빵, 감빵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. 슈가는 팬들에게 피고소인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. 이는 데뷔 초 팬사인회에서 한 팬이 슈가에게 민윤기를 고소합니다. 저를 아프게 하니까요. 라는 드립을 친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이후로 많은 팬들이 슈가에게 고소장을 쓰고 있으므로 슈가는 이번 의상 브로치로 이에 센스있게 응답해 준 것으로 보입니다. 이에 팬들은 고소를 받아들인 윤기의 모습 좋아요. 윤기의 연기와 춤을 볼 수 있더니 싸이님에게 절한다. 윤기 왜 이렇게 잘 춰? 아, 방탄소년단이었지? 더 많을 고소장 받을 준비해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싸이의 말에 따르면 슈가는 본인 프로듀싱 프로젝트의 대단원 혹은 일단락에 대략적인 마침표 혹은 쉼표를 찍어갈 때 저랑 하면은 의미가 있겠다 그래서 저에게 신곡을 주고 싶다라며 싸이에게 먼저 곡 컨택을 해왔다고 합니다. 그렇게 슈가는 싸이와 연을 맺게 되었는데요. 슈가는 곡만 쓰고 튀려고 했는데 라고 알렸습니다만 생각보다 너무나 많은 참여를 해 팬들을 만족시키고 있으며 우스갯소리로 팬들에게 또 하나의 취업사기라고 불리고 있습니다.